자, 이번 시간에는 확률 문제를 한번 풀어보는데, 먼저 확률 문제를 한번 보고 그리고 쌤이 구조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정지시키고 한번 문제를 보고 한번 풀어봅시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봤으면은 쌤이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위에 쌤이 힌트를 줬는데, 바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이 어떤 큰 사건의 확률이라면 이 큰 사건이 작은 사건 두 개로 이루어졌는데 이 두 개의 작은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지는 않아요. 동시에 안 일어나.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두 작은 사건의 확률을 각각 구해서 걔들을 덧셈 정리를 쓰면 그러면 큰 사건의 확률을 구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보면 주머니에 흰 공 두 개, 초록공 세 개, 검은 공 네 개가 들어있다. 이 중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내어 그 색을 조사한 후에 다시 넣고 그 공과 같은 색 공을 하나 더 넣은 다음 다시 주머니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흰 공이 나올 확률은 이라고 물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풀어야 되는 문제는 뭐냐면 흰 공이 나올 확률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흰 공이 나올 확률. 그리고 이 흰 공이 나올 확률이 조건부 확률인지 아니면 그냥 확률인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자, 우리가 말이 굉장히 긴데 이 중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내어 그 색을 조사한 후에 다시 넣고 그 공과 같은 색 공을 하나 더 넣은 다음 다시 주머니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자, 시행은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시행의 결과를 사건으로 제시를 한 게 하나도 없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만약에 한 개의 공을 꺼내어 그 색을 조사한 후에 다시 넣고 그 공, 그 공과 같은 색 공을 넣은 다음이라고 이야기하지 말고 한 개의 공을 꺼냈는데 그 공이 흰 공일 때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그러면 바로 그게 시행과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인데, 여기에서는 지금 시행만 일어나지 구체적으로 흰색 공인지 초록색 공인지 검은 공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사건이 없기 때문에 얘는 그냥 여기까지가 시행으로만 이루어진 그냥 확률 문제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될 확률은 바로 흰 공이 나올 확률이에요. 흰 공이 나올 확률. 자, 그런데 얘를 사건, 작은 사건들로 이제 바꿔줘야 되는데 어떻게 바꾸냐면, 자, 첫 번째 작은 사건은, 첫 번째 작은 사건은 공 하나를 흰 공을 꺼내는 작은 사건이 하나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작은 사건은 공 하나를 꺼냈는데 초록공이 나오는 작은 사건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초록공. 그 다음에 또 다른 작은 사건 하나는 바로 검은 공이 나오는 사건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처음에 뽑은 공이 흰 공인 사건, 처음에 뽑은 공이 초록공인 사건, 처음에 뽑은 공이 검은 공인 이 사건들을 동시에 일어날 수 없으니까 각각의 확률을 구해서 더해주는 방법으로 바로 이런 구조로 큰 사건의 확률을 구해주면 되는데, 자, 얘가 그냥 단순히 첫 번째 흰 공이 나왔다고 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어떻게 계산을 계속해야 되냐면, 흰 공이 하나 나오면 자, 그 공을 다시 집어, 그 공을 집어넣고 흰 공을 집어넣고 같은 색 공, 흰 공을 하나 더 집어넣은 다음에 그리고 나서 한 개의 공을 꺼내야 돼요. 그리고 나서 한 개의 공을 꺼내야 되는데, 자, 뭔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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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업을 한 다음에 마지막 사건은 바로 흰 공이 나올 확률이에요. 근데 이 흰 공이 나올 확률은, 흰 공이 나올 확률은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처음 흰 공을 뽑은 상태에서 흰 공이 나올 확률을 구해줘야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게 쌤이 다시 이야기할게. 제일 처음에 흰 공을 뽑는 사건이 일어나고, 그리고 어, 자, 흰 공을 뽑는 사건이 일어났다는 말은 공 하나를 뽑는데 그 공이 흰 공일 사건이라는 이야기야. 그리고 나서 흰 공을 뽑은 흰 공도 주머니에 넣고 한 개 더, 흰 공 한 개 더를 또 주머니에 넣으니까 요 부분만 쌤이 한번 계산해 볼게요. 먼저 주머니 안에 공이 아홉 개가 들어있습니다. 거기서 흰 공을 뽑을 확률은 흰 공이 두 개니까 구분의 이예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 점점점 돼 있는 것들은 사건이 아니라 시행이기 때문에 계산을 해주면 안 돼요. 자, 어떤 시행이 일어나냐 하면 흰 공을 원래 있던 흰 공도 넣고 하나 더 넣으니까 전체 공의 개수가 열 개가 되는 겁니다. 열 개. 그리고 첫 번째 뽑았던 흰 공을 하나 더 집어넣으니까 흰 공이 총 세 개가 됐잖아. 그래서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흰 공을 뽑을 확률은 바로 십분의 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초록공을 뽑는 경우는, 자, 초록공을 뽑고 나서 아, 이 초록공이구나 확인한 다음에 뽑은 초록공을 주머니에 넣고 또 다른 초록공 하나를 주머니에 넣은 다음에 흰 공을 뽑는 거예요. 자, 마지막 사건은 흰 공을 뽑는 사건인데 첫 번째 초록공을 뽑았다라는 사건이 일어났다는 전제하에서 흰 공을 뽑을 확률이니까, 자, 이 사건은 첫 번째 초록공을 뽑을 확률이 구분의 삼이고 곱하기 시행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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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난 다음에 전체 공의 개수는 열 개가 되고 그 중에서 흰 공은 여전히 두 개니까 십분의 이가 바로 흰 공을 뽑을 사건의 확률이 됩니다. 자, 마지막 검은 공을 뽑는 경우는 자, 십분의 사, 아니, 구분의 사지, 구분의 사. 구분의 사가 되고, 자, 그리고 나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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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행 검은 공을 하나 더 집어넣어요. 원래 있는 검은 공도 주머니에 넣고 검은 공 하나 더 집어넣은 다음에 마지막 사건은 흰 공을 뽑을 사건이지. 자, 첫 번째 검은 공을 뽑는다는 전제하에서, 자, 그러면 얘는 총 주머니 안에 열 개의 공이 들어있는데 흰 공은 두 개니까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되고, 자, 얘가 바로 작은 사건 일, 작은 사건 이, 작은 사건 삼이니까 얘들을 전부 다 덧셈 정리를 해주면 바로 흰 공을 뽑는 사건의 확률이 나옵니다. 자, 그럼 얘들 계산해주면, 자, 분모는 일단은 구십분의라고 쓰면 되고, 분자는 육, 육, 팔이니까 십이, 이십이 되겠네요. 그럼 약분해주면 바로 구분의 이가 우리가 구하려는 확률 값입니다.